자, 여러분 공부 잘 하고 있습니까? 우리 예준이만 잘하나 보네요. 네, 다들 이제 곧 시험 기간이죠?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 있어요? 네, 잘 듣고 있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학교는 가지만 영혼은 함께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네, 저는 이번 주 한 주 동안 이제 수업 없이 수업 안 듣고 밖에서 일주일 동안 전도만 하는 전도 캠프 주간이었습니다. 부럽죠? 여러분도 부러우시면 신학교 오시기 바랍니다. 네, 한 주간 이제 계속 밖에 나가서 전도만 했어요. 전도를 하는데 저희가 이제 나간 지역은 용인 지역에 송담대학교 주변에 제가 원래 계속 이제 캠프 나가던 교회가 그쪽으로 이사를 간 거예요. 이사를 가서 이제 대학교 근처에서 이제 문화 캠프를 하자. 그래서 이제 밖에서 이틀 동안 열심히 버스킹을 했습니다. 하루에 2시간, 3시간씩 계속 기타 치면서 찬양하고 이제 오가는 사람들에게 이제 찬양을 들려드리고 그 중에 또 관심을 갖는 분한테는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그렇게 캠프를 했는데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어떤 아저씨는 이렇게 와가지고 같이 사진 한 번만 찍자고 <laughs> 마치 제가 연예인이 된 것처럼 같이 사진도 찍어드리고 또 같이 있던 우리 팀들이 가가지고 그분에게 복음도 전하고 이렇게 했는데 참 기억나는 한 친구가 있어요. 딱 한 고등학생 1, 2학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이 정도 되는 이제 한 친구인데 이제 우리 팀원 중에 좀 이제 이쁜 누나가 한 명이 있었어요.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교회 가면은 이제 이쁜 누나 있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야, 나도 교회에서 이쁜 누나가 밥 사준다 그래서 교회 갔다가 지금 전도사 됐다고 너 일로 와보라고 <laughs> 해가지고 그 친구를 데리고 그 이쁜 누나한테 붙여주고 이 친구한테 복음을 전해주세요 하고 이제 이렇게 맡겼어요. 물론 이제 그 친구가 선생님이 불러서 어쩔 수 없이 가기는 했지만, 네, 여러분들 이것 외모 또한 전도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laughs> 사용을 하십니다. 네, 저도 그래서 항상 전도 나갈 때 예쁘게 챙겨 입고, <laughs> 네, 평소에 이제 면도도 잘 안 하고 막 그러는데 학교 가면은 네, 깔끔하게 이제 면도도 하고 옷도 깔끔하게 입고 그렇게 항상 캠프를 하곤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제 항상 현장에 가보면은 재밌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캠프가 이제 마칠 때쯤 됐는데 경찰 아저씨가 온 거예요.
경찰이 2명이나 왔어요. 와서 이제 민원이 들어왔다고, 저기 아마 건너편에 있던 아파트에서 민원을 뭐 한 것 같아요. 신고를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거기서 찬양을 할 수 없게 됐는데, 이제 거기 교회 사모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쪽 동네에 이사 와서 저 지역에 아직 한 번도 전도를 하러 가지를 못했다. 그래서 우리가 좀 흑암을 꺾는 캠프를 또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우리 어떤 말씀을 받았죠? 소요가 그친 뒤에 함께 가는 제자들, 그쵸? 이 소요가 일어난 후에는 항상 하나님의 응답이, 열매가 우리에게 맺게 됩니다. 저도 캠프 현장에서 마침 이번 주에 말씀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 이 교회에, 우리 캠프에 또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이런 소요를 일으키십니까? 옛날 같았으면은 제가 경찰을 보면은 아마 무서워서 떨고 막 잡혀갈까봐 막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받고 나니까 전혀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뭐 경찰 오면 뭐 어때? 경찰이 온다고 해서 내가 뭐 중국에 있었던 것처럼 뭐 잡혀가는 것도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네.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 아저씨가 가고 나서 우리끼리 또 얘기를 했어요. 아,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응답을 많이 주시려나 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항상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내 삶 속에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이 전도 운동을 하면 어떻게든 방해하려고 계속 소요를 일으켜요. 우리가 흔들리게 하려고 계속 우리를 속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지난주에 무슨 말씀했죠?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죠. 몇 장 몇 절입니까? 요한복음 19장 30절. 우리 성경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19장 30절. 자, 신약성경 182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말씀하신 거. 자, 요한복음 19장 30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자, 무엇이 이루어졌습니까? 창세기 3장 15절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여인의 후손을 우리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때 이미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인의 후손으로 오셔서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깨뜨리겠다 말씀하신 그 약속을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사단에게 이미 승리했음을 여러분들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 승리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소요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웃고 넘어갈 수 있는, 하나님이 이것 또한 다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응답의 과정 속에 있구나라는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제 누가 나옵니까? 바울과 누가가 이제 지난주에 드로아까지 왔잖아요. 이제 드로아에 도착을 했어요. 드로아에 도착을 해서 바울이 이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바울이 이제 설교를 하는데 주일 예배죠. 우리 그 주간의 첫날, 그 주간의 첫날이 언제입니까? 일주일의 첫째 날은 주일입니다. 일요일. 자, 그 주간의 첫날, 주일에 안식일에 모여서 함께 떡을 떼는 이제 성찬의 그런 자리에 있었던 거죠. 거기서 이제 바울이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없어요. 내일 가야 되는 거야. 오늘 드로아에 와서 이제 드로아에서 메시지를 이제 전하려고 하는데 내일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겠어요. 지금 당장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설교하고 난 내일 이제 중국 가야 돼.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얘들아 말씀도 읽어야 되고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고 야 기현아 너는 맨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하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얘기가 점점 길어지는 거예요. 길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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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날 기미가 안 보이니까 저기 3층 창가에 걸터 앉아가지고 이제 있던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근데 여러분들 요 청년이라는 말이 사실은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원래 원어적인 의미가 15세 이상의 젊은이라는 뜻인데 이제 중국어 성경에 보면 소년이라고 나오고요. 영어 성경에 보면 young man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15, 16, 17세 정도 되는 딱 여러분 정도 되는 나이가 되는 아이예요. 아이. 이 소년이 그리고 유두고라는 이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유두고라는 이름이 그 당시에 이제 노예들이 흔하게 사용하는 그런 이름이었어요. 그러니까 16살, 7살 여러분 나이 정도 되는 노예 소년이 하루 종일 이제 노역에 이제 시달리다가 밤에 와가지고 이제 메시지를 듣는 거예요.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가뜩이나 몸도 피곤한데 거기서 이제 또 메시지를 듣는데 들어도 들어도 끝이 안 나니까 이제 잠이 오기 시작하죠. 졸다가 졸다가 깊이 졸다가 창가에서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졸면 죽습니다. 네. 좌우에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네, 졸고 있는 친구 있는지. 네. 여러분들 졸면 안 돼요. 네. 졸면 죽어요. 준호야, 졸면 죽어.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겁니까? 사실은 우리가 몸이 피곤해서 졸 때도 있지만 우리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이미 이 생각을 마귀한테 빼앗겨서 영적으로 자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누가 그렇게 만들겠냐 이거예요. 마귀가 어떻게든 메시지 듣지 못하게 하려고 다른 생각 들게 만들고 멍 때리게 만들고 또 엊그저께 내가 먹다가 남겼던 피자 한 조각이 갑자기 생각이 나고 막 그런 식으로 자꾸 마음을 뺏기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뺏고 우리를 속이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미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이 말씀을 믿고 있으면 우리가 그냥 졸지 않고 깨어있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83쪽에 있습니다. 382쪽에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 다 찾으셨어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자, 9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자, 여러분들 깨어 있지 않으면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이 사자가 우리가 막 엉엉엉 우는 이 우는이 아니고 배가 고파가지고 으르렁거리고 있는 사자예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내가 언제든지 잡아먹을 만한 약한 대상을 찾고 있는 이 사자처럼 지금 이 자리에서 졸고 있는 자고 있는, 영적으로 깨어나 있지 못하는 렘넌트들을 잡아먹으려고 마귀가 으르렁거리면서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 우리가 말씀 안에서 근신하여 깨어 있지 않으면 언제든지 마귀가 우리를 속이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안에 깨어 있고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이미 승리를 얻었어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굳건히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미 승리하신 그 역사를 여러분들의 현장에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바울은 이 죽은 이 유두고라는 이 아이한테 막 뭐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쵸? 야, 너 때문에, 야, 네가 자가지고 설교 끊겼어. 야, 너 왜 자? 왜? 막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가가지고 그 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 위에서 엎드려서 안고 기도를 하고, 사람들이 막 어떻게 어떻게 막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쵸? 막 소동이 이제 막 일어나는 거예요. 조용히 해. 아무 일도 일어난 거 별거 아니야. 아직 생명이 있다. 생명이 이에게 있다. 그리고 이 친구를 위해서 꼭 안아주고 기도했어요. 서진아, 졸면 전도사님 가서 안아줄게요. 정신이 번쩍 들겠죠. 우리 준호도 전도사님 가서 안아줘야 되는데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네, 마음으로, 네, 우리 옆에 선생님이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졸고 영적으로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고 이 죽은 이 아이한테 책망하지 않고 그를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었어요. 바울이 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이 생명의 한을 우리에게 또 보여주시는 겁니다. 얼마나 이 생명을 살리기 원했으면 얼마나 애타게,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겠습니까? 이거 여러분도 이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졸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 뭐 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 때 뭐 새벽 3, 4시까지 뭐 게임하다가 자고, 뭐 연예인 보다가 자고, 핸드폰 하다 자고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면은 육신적으로 피곤한 게 당연해요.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내가 지금 깨어 있는데 옆에 있는 이 친구가 자고 있다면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가서 안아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이 생명이, 내 안에 있는 이 생명이 저 죽어 있는, 저 죽어가는 저 친구를 살릴 수 있도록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을 마음껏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영이 깨어 있을 수 있습니까? 날마다 뭐죠? 말씀과 기도에 집중. 날마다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면 우리의 영이 늘 깨어서 기도할 수 있어요. 늘 깨어서 말씀 속에 있을 수 있어요. 이 성경 속에서 있는 이 친구가 내가 유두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유두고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내가 바울처럼 저 죽어가는 저 친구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받았을 때, 강단의 말씀이 나에게 떨어졌을 때 우리가 날마다 그 말씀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확인하고 확신하고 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때 하나님이 나한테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전 교회가 우리 장로님들도 그렇고 교육자들도 그렇고 하루에 한 장씩 말씀을 읽고 있죠. 자, 우리 중고등부에게 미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끝나지 않는 사도행전의 시대를 걸어가고 있는 우리 렘넌트들, 하루에 한 장씩 사도행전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내일 이제 사도행전 1장을 읽으면 되겠죠. 자, 한 장 5분도 안 걸려요, 읽는 거. 여러분들 하루에 한 장씩 말씀을 읽고 내가 진짜 이 성경 구절이 정말로 나의 마음을 두드리고 이 성경 구절이 하나님이 나한테 특별히 말씀하시는 게 있다 하는 그 한 구절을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그 한 구절을 찾아보고 그 한 구절에 나는 여기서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막 길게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길게 할 수 있는 친구는 길게 해도 되죠. 근데 저도 교육자 이제 카톡방에다가 한 줄 딱 올리거든요. 한 줄. 성경 구절 하나 이렇게 찾고 그 밑에 하나님 나한테 깨닫게 하시는 거 한 줄 딱 이렇게. 여러분들 그것만 해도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때 우리의 영이 깨어서 진짜 죽어가는 영혼들, 내 옆에 죽어가는 그 친구를 위해서 안아주고 기도해 줄 수 있고 우리에게 주신 이 승리를 누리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내일부터 시작합시다. 자, 우리 어떤 친구는 우리 사모늘방에 부모님들이 있어가지고 참 올리기가 조금 그렇다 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쵸? 나의 사모늘을 거기다가 올리고 부모님들이 내 사모늘을 보면 왠지 나의 생활이 낱낱이 까발라지는 듯한 그런 이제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네, 우리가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나 자신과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날에 오늘의 말씀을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 여러분들 뭐 저도 그거 이제 간단하게 올리기 때문에 막 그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살아있기 때문에 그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하실 거죠?
네, 우리 그러면은 또 우리가 안아줘야 하는, 안고 기도하고 살려야 하는 우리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보를 다들 피시고, 자, 우리 중고등부 초청 대상자 명단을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합니다. 시작. 김지혜, 김나현, 김민서, 조은서, 박건희, 김나영, 정광준, 박선미, 박소현, 서인양, 이우경, 송예빈.